여보세요?
안녕?
안녕?
왜 잊어먹었니?
안녕당?
왜 잊어먹었냐고 물어보잖아.
안녕당?
왜 잊어버렸었냐고 묻잖아.
안녕당?
잊어버렸었잖아.
안녕당?
그, 님한테서 제 목소리 들려요.
자, 제가
알아요?
그럼 말을 작게 하세요.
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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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!
말을 작게 하시라고요.
<laughs> 아니, 너무 잘 들리잖아요. 그냥 말해도 들려요.
그럼 더 작게 말하세요.
아니, 더 작게 말하는 게 어딨어요?
타비 소리 크다고요? 말해봐.
냐!
됐나요? 마이크가 깨진다는데? 언니, 네가 아! 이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말하라고.
아니, 죄송한데 이렇게 얘기해도 그냥 들린다고요.
아니 뭐 귀 나이가 뭐 십 대세요?
아니, 죄송한데 이렇게 해도 들린다고요. 다른 사람들도 다 들리고 있다고요. 저희 풍뎅이들 지금 듣고 있다고요.
아니 그럼 어떡하라고. 저 멀티 저 그거 헤드셋 끼지 말라는 거예요 뭐예요?
아니, 헤드셋을 <laughs> 마이크에서 조금 떨어뜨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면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요 제가!
<laughs>
소리를 줄일게요.
네, 좋습니다.
기다려보세요.
네.
말해보실래요?
나, 어, 좀 작게 들리네요.
들리세요? 잠시만요. 그냥 하면 안 됩니까?
아니, 너무 잘, 너무 잘 들리는데?
아, 헤드셋 살게요. 진짜 겁나 꼽주네.
꼽주는 게 아니라 필수 불가결 아닌가요?
헤드셋 산다고요.
아니, 사시라고요.
그냥 오늘만 그냥 하라고요.
진즉 사셨어야죠. 몇 달 동안 그러셨잖아요.
이것도 새로 산 거예요, 이거. 이거 새로 산 거라고. 히나가 추천해준 거라고요. 히나, 너 히나 지금 히나 비하?
정리나가 잘못했네.
히나 비하?
네, 히나가 잘못했네.
히나야!